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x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48의 그래프와 직선 y는 mx가 두 점 a와 b에서 만난다. 그리고 두 개를 봐. 그래프를 봤더니 그렇게 생겼대. 자, 그런데 만나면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5-2번 단원에 만나면 두 개를 연립하라고 했지.
네.
그러면은 x제곱에 플러스에 a 마이너스 mx 플러스 그 다음에 48 제로가 된 거야. 자, 그랬을 때 만나는 점 A 좌표의 X좌표가 3이래. 그게 뭐냐면 이 방정식의 해가 3이라는 얘기야.
네.
그러면 선생님 방정식의 해가 3이니까는 여기다가 3, 3 집어넣고 계산하면은 미지수 두 개예요. 우리 몰라요. 그치? 자, 근데 다른 방법이 하나가 있어. 뭐냐? 얘를 유심히 쳐다보란 말이야. 얘는 두 근의 곱이지. 근데 한 근은 3이래. 다른 건 나도 몰라. 그랬더니 48 나왔대. 그럼 이놈은 얼마?
10.
16이라는 것이 나온 거야. 그럼 어차피 B점의 좌표가 16이라는 얘기잖아. B점의 X좌표가.
네.
그러니까 A값, M값을 구하지 않고 그냥 다 다이렉트로 가라는 얘기야.
네.
그 얘기를 해주는 거고. 자, 5-3번. <clears throat> 자, 이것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만나니까 연립을 하겠지. 그래놓고 x제곱에다가 플러스 a 빼기 2에 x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b 빼기 3 이퀄 0이 하나가 있겠지. 자, 그래놓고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 이 점의 한 점의 x좌표가 2 플러스 루트 2래. 이거는 이 방정식의 해지.
네.
그리고 a와 b가 무슨 수라고 돼 있니?
알겠어요.
유리수라고 돼 있어. 그럼 선생님 a와 b가 유리수면은 켤레근이 만족이 되겠네요. 그러면 두 개를 더해. 그러면 여기가 2-a가 되겠다는 거지.
네.
그래서 얘랑 얘랑 같이 펴놓고 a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라는 i가 생기겠네.
네.
그 다음에 2 플러스 루트 2에다가 2 마이너스 루트 2를 한 게 이게 b 빼기 3인데 여기가 2가 나올 거고. 그래서 b 빼기 3, 그럼 b는 얼마냐? 5다. 이것도 근과 계수의 관계를 만족을 하겠지.
네.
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생각하시면 돼. 여기까지 하고 시작.